네, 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바로 수읽기라는 주제를 드디어 들고 왔습니다. 자, 바둑의 완성은 바로 수읽기라는 내용을 가지고 가져왔는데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초중반을 아무리 잘 두더라도 수읽기에서 무너져 버리면은 처음에 잘 둔 공든 탑이 그냥 무너져 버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 급수 1급 늘리는 방법, 이 방법만 연습하세요, 이 영상을 제가 올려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만 보고도 굉장히 너무 저희 감사 인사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한번 꼭 보시고요. 제가 이 영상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 드리면, 일단 바둑 시작할 때 기본 정석을 저희가 알고 두자는 거예요. 기본 정석 10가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찾아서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큰 자리 갈 수 있게 딱딱 두시는 거예요. 그 다음 어떻게 하죠? 그 다음에 그 나머지 남은 시간으로 저희가 뭔가 돌이 붙고 전투 장면이 붙었을 때 정확하게 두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 속기 바둑 많이 두실 텐데 보통 제한시간 10분 걸고 많이 두실 거예요. 그래서 10분 중에 초반 그리고 큰 자리에 많은 비중을 안 두게끔 빨리빨리 아시는 거는 빨리빨리 둬버리시고요. 그 다음 남은 시간으로 수읽기 장면에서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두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은 이기는 거 지는 거 상관없이 계속 실력이 늘게 돼 있어요. 수읽기 연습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승률도 확실히 좋아지시고 급수도 올라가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또 말로만 설명하면은 보기가 어려우니까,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제가 바둑을 통해서 한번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4단에서 바둑을 둘 겁니다. 한 큐 바둑 4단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거 어디 4단이냐고 물어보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약한 것 같다고. 충분히 한 큐 바둑이면 충분히 타이젬이랑 비슷한 정도 수준이 됩니다. 자, 한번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시작을 해봤고요. 자, 지금 제가 백이고 상대방이 흑입니다. 자, 초반에는 가능하면은 아는 거는 빨리빨리 둘 수 있게 두는 거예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네, 이렇게 갔죠. 이런 거는 제가 없다고 말씀드렸었죠. 정석을 먼저 둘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런 수는 없어졌어요. 여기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귀를 먼저 두고요. 그쵸. 이제 흑이 여기가 커지는 게 싫으면은 협공을 할 수도 있고 그냥 받아둘 수도 있습니다. 뭔가 이제 커지는 게 좀 싫은 것 같으니 이렇게 둬서, 자, 이런 식으로 정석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뒀는데, 자, 이건 나오고요. 예전에 많이 뒀던 정석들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책으로 좀 보셨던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막았는데 여기는 이제 끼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막아 놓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백은 올리면서 두면은 이거는 흑이 안 좋아서 안 좋기로 정평이 나 있어요. 흑은 지금 둬가지고 껍데기만 남아 있고요. 백은 집 짓고 집 짓고 선수까지 잡았고요. 그래서 백은 여기서 편하게 둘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나 여기를 이제 부숴봐야겠는데요. 여기서는 이렇게 붙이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예요. 그래서 지금 이쪽이 좀 흑이 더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서 한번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배워놓으시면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바깥으로 젖히는 거는 바깥에 세력을 쌓는다는 건데 이렇게 막아버리면 됩니다.
자, 저처럼 이렇게 알면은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모르시면 그냥 아는 정석 위주로 두시면 됩니다. 그게 포인트가 아니라 저희는 초반에 빨리 둬서 시간을 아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수읽기 할 때 정확하게 두는 게 저희 목표예요. 그러면 이렇게 돼버리면 흑집이 다 부서졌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 큐 바둑 4단 대국입니다. 4단 대국. 4단 정도 두시면 상대분들이 정석 많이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네 점이 아직 완정이 좀 덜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미끄러져 가지고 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젖혀 이은 거는 제 강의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큰 자리가 아니에요. 큰 자리는 어떻게 얘기하는 거냐면 먼저 정석 자리가 큰 자리고요. 그 다음 정석이 다 끝나면 넓은 곳으로 가는 곳이 보통 큰 자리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은 정석 후속 수단을 두던지요. 저희가 정석 다 필수 정석 10가지에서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서 다 가르쳐드린 내용이죠. 자, 이렇게만 보더라도 흑이 벌써 집이 없어요. 집이 말라버렸습니다. 자, 날일자 뒀죠. 이렇게 받아줄 수도 있지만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큰 자리 가는데 뭐 이런 식으로 벌려놓을 수도 있고요. 두 칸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냥 간단하게 좀 둬볼게요. 이 판은. 여러 가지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기술들이 굉장히 많지만, 자, 오늘은 수읽기가 저희가 컨셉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와서 이제 백을 잡으려는 거죠. 이럴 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럴 때. 이거 지금 위험하네. 이거 막으면 사나? 아니면은 빨리 올라가야 되나? 이런 걸 생각하시면서 두셔야 되고요. 자, 여길 빨리 찔러놔서 안정을 좀 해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백이 이 안쪽에서 살기가 어려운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는 빨리 도망 나가서 살릴 줄 알아야 된다. 자, 이 모양 이런 식으로 날일자 둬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시간을 쓰셔야 돼요. 그렇죠. 오케이. 제가 원했던 게 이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잘못 두게 되면은 바둑을 지게 됩니다. 여기서 잘 두게 되면은 승기를 잡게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두시다 보면 뚝딱뚝딱 두시다 보면 이거 먹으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먹으면 뒤로 치면서 바둑이 이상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뚫 수 있는지 아니면 이쪽을 먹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시고 두시는 거예요. 이럴 때 시간을 쓰는 겁니다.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이 장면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네, 생각 좀 해보셨나요? 저의 판단은 이쪽으로 느는 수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를 잡으면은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여기를 이제 호구 쳐서 받아야 되는데 옆으로 뚫고 나가면은 관통하면서 살 수가 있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두시는 거예요. 뭔가 감각적으로 뚝딱뚝딱 두시게 되면은 수읽기가 연습이 잘 안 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정확하게 수를 보고 읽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러면은 흑이 여기 끊기는 약점도 있고 여기 밀면은 이제 흑 세 점도 자중이 꽉 차 있기 때문에 네, 백이 잡힐 모양은 아니라고 봐야죠. 이런 식으로 밀어가면서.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희가 날일자를 갈지 이쪽으로 한 칸을 뛰어갈지 그냥 밀어갈지 또 생각을 해보고, 아, 밀어가는 게 조금 두텁겠구나 판단이 내려졌으면 밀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 내가 지금 집을 도처에 많이 집이 있기 때문에 이 바둑은 지금 이것만 잘 타게 해놓으면 이 바둑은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이쪽으로 뛰어나가면서 다음번에 이제 여기를 또 들여다보는 게 선수기 때문에 아, 이 돌은 거의 살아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나 들여다봐서 상대방을 조금 신경 쓰이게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흑은 지금 이거 받기가 싫어가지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좀 반발을 해오셨네요. 반발을. 그쵸? 그럼 이런 장면에서도 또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어떻게 둬야 좋을까 생각을 해보시고, 이쪽으로 막으면 이쪽으로 뚫어버리고 이쪽으로 막으면 어떻게 될까 생각해보고요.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 자체로 기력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되신다는 거. 맞든 틀리든 전혀 상관없어요. 생각해보는 경험이 중요한 겁니다. 저는 간단하게 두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막아볼게요. 더 재밌는 수들이 많지만, 자, 흑이 이제 이렇게 붙여오면서 지금 이 돌을 좀 제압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는 그냥 이렇게 날일자 두면서 아, 이 돌만 안정시켜 놓으면은 내가 바둑이 괜찮지, 이런 수읽기를 저희가 머릿속으로 그려놓는 거예요. 흑은 뛰어났죠. 그럼 이제 중앙은 어느 정도 이제 살아있기 때문에 아, 좌변을 집을 지으면 굉장히 괜찮겠다. 네, 흑이 한 칸 뛰었죠. 그럼 이제 이렇게 이제 받아놔서 두기 전에 하나 들여다봐 놓고 이을 때 받아놓으면 뭔가 조금 모양이 예쁠 것 같습니다. 요 들여다보는 거 활용하는 거 이런 거 잘 활용하시면 실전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는 이제 사실 굉장히 나쁜 맛이 흑한테 있는데 네, 이렇게 붙였습니다. 이건 선수로 처리하려고 두시는 건데 이런 거는 좀 고마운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백이 좀 튼튼해져 가지고 이거는 이제 들어올 틈바구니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붙여가지고 두셨는데 오케이, 좋습니다. 흑분도 굉장히 그래도 훌륭한 수를 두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칠 수도 있고 밑으로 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좀 안정적으로 두기 위해서 밑으로 치는 수를 선택해 보는데 이런 장면입니다. 이런 장면. 자, 이런 장면에서 생각하고 두실 줄 아셔야 돼요. 지금 넘어가더라도 바둑이 좋지만 바둑은 이런 말이 있어요. 끝낼 수 있을 때 끝내면 그게 정말 실력이다. 그래서 지금 이 세 점을 막아서 백이 두더라도 집이 너무 백이 충분하지만 끊어서 끝낼 수 있으면 끝내는 거예요. 저는 끊어서 끝낼 수 있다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그럼 흑은 이제 단수 치고 나와야 되는데 느는 순간 이 바깥으로 빠져나올 수 없다는 전 판단이 내려졌거든요. 이제 흑도 감각적으로 붙이신 건데 이거는 뭐 막을 수도 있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결과를. 이 안에서 살 수 있는 확률은 없겠죠. 흑도 바깥으로 빠져나와야 되는데 바깥으로 빠져나올 구멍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면, 돌이 붙었을 때는 천천히 생각해보고 두시는 거예요. 여유롭게. 빨리빨리 두시면 안 돼요. 이런 장면에서. 자, 지금 장면에서는 어차피 안쪽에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이어놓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흑은 여기를 뻗으면 안쪽으로 막아버리고 이쪽을 있던지 이쪽으로 내리면 옆쪽으로 치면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이렇게 두시면은 굉장히 안정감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보통 저희가 아마추어 분들이 이게 성적이 들쭉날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 이유가 수읽기에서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렇게 두고 이으면은 안으로 살아버리니까 이거는 안으로 막으면서 흑을 못 살게 만들면 되겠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뚫더라도 아래로 내려버리면 사활이 살 수가 없는 모양이 된다. 자, 이렇게 나오셨죠. 그럼 가만히 늘면은 통째로 다 죽었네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야 되죠? 여기서 마구잡이로 이제 싸울 게 아니라, 아, 나 이것만 살면 확실하게 이겼어. 이것만 안전하게 살려놓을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또 두시면 안정성이 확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늘기만 해도 살았겠죠, 이거는. 자, 이렇게 벌렸는데 지금은 흑을 집을 많이 주더라도 백이 충분한 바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전하게 두면 되겠죠. 지금은 좀 찝찝한 곳이 몇 군데 있는데 초읽기를 천천히 두시면서 두시는 거예요. 자, 여기가 약간 찝찝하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 지켜놓습니다. 20초 초읽기면은 20초 초읽기를 최대한 활용해 보시고요. 30초 초읽기면 30초 초읽기를 충분히 활용해 보시는 거예요. 자, 붙여왔는데 이런 거는 뭐 별 볼 일 없죠. 왜냐하면 이게 흑이 집이 늘어나는 수가 아니기 때문에 별로 신경 쓰이는 수는 아닙니다. 자, 지금 흑이 여기를 두면서 사실은 여기를 째려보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걸 지금 백을 좀 여기 한 집밖에 없고 뭔가 여기를 잡으러 오려고. 그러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막아서 안전하게 두시는 거예요. 왜냐? 지금 여기서 굉장히 많은 이득을 받기 때문에 굳이 바둑을 어렵게 둘 필요가 없거든요. 그쵸? 무슨 말하는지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많이 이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막아서 두면 흑이 또 받아야 되죠. 자, 이거는 굉장히 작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날일자 가는 게 15집 이상이시니까 꼭 외워놓고 두세요. 어느 정도 큰 자리 이제 끝나면. 자, 이렇게 막아놓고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흑이 여기도 가지고 이제 중앙이 좀 커지는 것 같지만, 자, 이렇게 끼워 이으면은 양쪽 끊는 게 있기 때문에 흑한테 좀 약점이 있습니다.
자, 막아놓고요. 받아야겠죠. 그러면 여기 구멍이 나 있습니다. 여기 구멍이. 그러면은 흑이 이제 이쪽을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데 이게 자꾸 뚫려요. 보세요. 지금 억지로 막으려고 하시거든요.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계속 삐져나오면은 기분 나쁘죠. 여기 마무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그럼 하나 톡 찔러 놓고 하나 또 찔러 놓는 거예요. 저는 여기 미리 수읽기를 해놨거든요. 아까 전에. 그거 하기 전에 큰 자리가 요거 입구자가 선수기 때문에 굉장히 큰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여기 수를 봐놨다고 말씀드렸죠. 어떤 수를 봐놨냐면 여기를 붙이는 수를 봐놨습니다. 미리. 제가 초읽기 활용을 하면서 미리 봐놓은 거예요. 이렇게 뚫어버리면, 이렇게 끊어버리면 이거는 흑이 단수치고 나오더라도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늘어야 되는데 여기를 하나 단수 쳐놓고요. 이럴 때 여기 있는 게 선수겠죠. 여기 끊기면은 흑이 전체가 다 잡히게 돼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그때 이렇게 쌍립 둬서 연결하면은 이 흑 전체가 다 잡혀 있는 거예요. 맞나요? 단수 치는 게 선수긴 하지만 이 안에서 살 수가 없겠죠. 밀었을 때 손 따라 두지 말고 여기서 딱 보시는 거예요. 아, 어떻게 두는 게 좀 더 안정적일까? 오케이, 수읽기가 됐으면 두는 거예요. 아, 이렇게 젖혀도 되고 치받아도 되겠구나. 치받으면은 막아도 끊어서 되겠네. 그래서 치받아서 둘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딱 끊어서 두면은 되겠구나. 이렇게 확실하게 수읽기를 하고 천천히 마음을 가라앉히면서 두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붙이셨는데 뭐 사실 여기가 별로 영향이 없습니다. 흑이 두더라도 여기 두 집 나는 모양이 전혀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가만히 이어서 둘 수도 있겠죠. 흑은 지금 여기 전체랑 지금 수상전을 하자고 할 수도 있는데 뒷수가 흑이 너무 없죠. 백은 뒷수가 많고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살린다는 건데 여기서도 확인을 해보고 두시는 거예요. 아, 찌르고 잡으러 가야 되나? 아니면 중앙을 지켜둬도 되나? 그럼 지금 중앙을 지켜놓더라도 흑이 여기서 두 집이 안 나는 모양이거든요. 단수를 치고 이어도 하나 찔러놓고 치중 가면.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건 됐다. 이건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안정적인 바둑을 구사하시는 거예요. 무슨 얘기 좀 이해가 되셨죠? 그렇죠. 찔러도 뭐 이런 거는 받아주면 되니까. 그렇죠. 이게 문제가 이렇게 망했을 때는 상대분들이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면서 실수를 많이 하게 돼 있어요. 그럼 그때 그냥 받아 먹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 아주 흔한 실수들이에요. 아마추어분들이. 한번 망하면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망한다는 거. 그럼 그때 저희가 받아 먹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상대방이 이제 초읽기를 이제 썼는데 지금은 늦었어요.
두 번 남았습니다.
아까 전에 초읽기를 쓰시면서 정확하게 수읽기를 해보고 대응을 했어야 됩니다. 중간에 시간 사용을 흑이 잘못한 거예요. 그쵸? 여기 입구자 두는 끝내기도 있고 여기 날일자 두면서 나오는 끝내기, 이런 것도 미리 봐놓으면 좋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얘를 조금, 네, 지금 또 초읽기를 또 쓰셨는데 지금은 버스가 다 지나가 버렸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지금은 좀 많이 늦었어요. 전체가 다 잡혔기 때문에 형세 판단을 눌러보면 100이 70집 정도 유리한 바둑이 되겠습니다. 실전에 꼭 써먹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 보고 아, 초반에는 내가 아는 건 빨리 두고 그 다음에 큰 자리 큼직큼직한데 차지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돌이 붙었을 때는 아, 정확하게 시간을 사용해가지고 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상대분이 시간패를 당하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제가 이 바둑 간단하게 이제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상대분이 이제 흑이시고 이제 이렇게 벌리는 수는 없더라. 이렇게 붙이는 수가 새로 개발이 돼서 요거는 제가 다음에 영상 기회가 있으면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이렇게 두고 협공했는데 요거는 옛날 정석이어서 세력보다 실리가 좋아서 없어졌더라. 그리고 제가 붙여서 써봤는데 제가 귀를 이렇게 도려내 버리니까 흑이 좀 실속이 없죠. 아무래도 이렇게 미끄러져 버리니까 흑이 집이 없죠. 흑이 집이 있으면 여기랑 지금 여기랑 요 세력 정도인데 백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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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플러스 덤까지. 그러면은 집으로 꽤 많이 앞서가는 거죠. 자, 젖혀요. 굉장히 작은 자리. 정석을 안 하고 이쪽을 지켜놓고 둬야죠. 그렇죠. 이거는 안 받더라도 뛰어갈 수 있고. 자, 이거는 계속 큰 자리 두면서 빨리 두는 거예요. 이런 자리에서 수읽기 하면서 이렇게 먹어버리면 뒤로 돌려치면 당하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저는 느는 판단을 했고요. 시간을 사용해서 늘고 이렇게 뚫고 나왔습니다. 흑은 받으니까 쭉 밀면서 아, 내가 이것만 살리면은 내가 바둑이 괜찮아, 이런 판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날일자 두면서 살려놓고 왼쪽을 지키면서 들여다보면서 뒀는데 여기서가 이제 결정타가 나왔죠. 흑이 이었을 때 넘어가지 않고 시간을 사용해가지고 여기까지 빨리 뒀기 때문에 시간이 좀 여유가 있었던 거예요. 끊어가면서 정확하게 뒀고요. 흑이 붙이고 젖혔는데 가만히 이어도 잡혔다는 결론을 냈죠. 밑으로 내리면 쳐가지고 죽었고요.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두면서 이렇게 두고 나오려고 하더라도 막아버리면 잡혔다는 거. 그런 수읽기를 정확하게 하고 걔가 뒀기 때문에 이 바둑을 잡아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이것만 이겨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받아놨고요.
요거 15집 이상이니까 꼭 기억해 놓으세요. 자, 이렇게 이제 흑이 막았지만 여기를 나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별 볼 일 없더라. 그 다음에 제가 미리 째려봐 놓은 여기 붙이는 수가 결정타가 들어가면서 나와서 끊고 단수 치고 있는 게 선수죠. 여기 끊기면 안 되니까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쌍립을 쓰면서 이 바둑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을까요? 초반에 정석 빨리 아시는 건 빨리 두시고 큰 자리 딱딱 가신 다음에 돌이 붙었을 때는 정확하게 생각하면서 두시는 연습을 하시라는 거. 요거 정말 실천하실 수 있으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